이 네크로폴리스 어디 보자. 얘는 일단 뭐 너프 먹고, 또 얘는 지금 이게 사격이 증가하긴 했는데 이 피해가 네크로폴리스 할버드 나이트를 일단 좀 봅시다. 이거 타고 잠깐만 공수 바꾸고 그리고 치킨하고 좀 실험을 해봅시다. 어딨냐? 제국 여기 있네. 발타자 올라갈라. 치킨 여기 있다. 얘네 스탯만 보면은 얘하고 얘하고 사실상 차이가 거의 없거든요. 거의. 이번에 패치된 이 네크로폴리스 할버드 나이트가 과연 어떨지 한번 봅시다. 그러게요. 멀티 이름은 여전히 하이에프 아니네, 제국 뭐 이렇게 나오네요. 좀 혼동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, 사람들이 좀 혼동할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한 것 같은데, 오케이. 자, 일단 쫙 펴고, 저는 이렇게 쫙 펴도 졌어요. 이거는 지금 이렇게 쫙 펴고 있으니까 좀 버프하는 걸 약간 감안해야 하는데, 플레이어가 약간 이런 이 대열에 따른 버프를 받아요. 시작해봅시다. 뭐야? 응? 뭐야? 아닌가? 잠깐만. 얘네 지금 일단 기복 받고, 저기? 뭐 압도적으로 쳐발리진 않는데 그렇다고 이기진 않네. 뭘 또 비비긴 하네요. 아니 뭐 비비기는 하는데 뭐 너 이기시는데?
인조전이신데? 뭐지? 아니 뭐 이거 물론 이 치킨이 너무 센 것도 있긴 한데 인조전이 지네. 네. 정확히 말하면 이거 진 거는 맞는데 예전보단 확실히 쓸만해졌다 그 정도? 뭐야, 캠페인 전용이 추가됐네. 양계백수. 블러드나이트하고 한번 비교해볼까? 일단 좀 서열을 한번 가려봅시다. 서열을. 어디 보자. 일단 적어도 예전만큼 뭐 처발리진 않네요. 적어도 예전에 그냥 오지게도 처발렸는데 예전만큼 많이 처발리진 않고 뭐 이제는 좀 돈값을 하는 정도, 그 정도라고 보면 되겠네요. 얘네는 일단 뭐 네크로텍트의 힐링도 있고 그리고 또 드워프 버프도 있고 하니까 대충 우세프의 건조 주문하고 그리고 네루의 보호 주문 이런 거 두 개 걸고서 하면은 확실하게 이겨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. 열려! 아, 아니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이건 블러드나이트가 이기긴 했는데 진짜 좀 애매하게 이겼네. 그러게 일단 뭐 예전만큼 병신은 아닌데 적어도 일단 써먹을만 해진 거는 같아요. 써먹을만 해진 거는 같고 이 정도면은 뭐 네카라 워리어의 네카라 워리어 그 아니 네카라 워리어입니다. 네카라 호스맨에다가 얘네들 한두 개 정도는 좀 섞어둘 수는 있을 것 같고.
뭐 세트라든지 카테브로 이거를 좀 버프, 디버프를 주면은 뭐 확실하게 이겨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걸 따진다면은 지금 이렇게 좀 비비는 건 어느 정도 좀 많이 좋아졌다고 봐야겠죠. 오, 이기네. 이번에 이기네. 이번에는 비등비등하게 가져가네요. 오. 오케이, 오케이. 이러면은 지금 이 세트라의 이거 네로의 보호주문, 그리고 이거 타고, 그리고 드자프의 건조주문, 얘도 일단 대대형 보너스가 있으니까 이런 걸 대충 합하면은 뭐 이겨먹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그러면은 얘하고 성배기사하고 한번 붙여봅시다. 르빵스. 이번에 나온 루팡스 같은 경우에는 이 루팡스 자체보다는 루팡스 미용세의 기사단 쓰면 나오는 이 태산 장리가 졸라 세더라고요. 어우씨, 너무 OP. 이놈의 브레통은 무슨 어휴 버프 안 졸라게 처먹고 으휴, 양심 없어, 양심이 없어. No 양심. 이러면 일단 지금 네크로폴리스 할버드 나이트가 좋아졌으니까 이 브레통전에서 얘네들 한두 개를 가져갈 수 있겠고. 자, 이번엔 누가 이길지 한번 봅시다. 근데 그 AI, 아, 저거 렌즈 무조건 키지? 망했네. 첫 돌격은 분명 성배기사가 이기긴 하는데 이게 가면 갈수록 성배기사가 지네. 오. 이건 진짜, 아니 이건 잘 모르겠네요. 이건 일단 뭐 멀티도 좀 써보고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, 브레통 상대로. 이건 일단 판단을 좀 보류해 둡시다. 일단 뭐 이기긴 하네요. 괜찮네.
일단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블러드 나이트 상대로는 이기거나 비기거나 둘 중 하나고, 데미지 퀸 상대는 여전히 좀 처걸리고. 어디 가자! 야! 안돼! 아이, 거지 같은 애야 진짜. 좀 실험 좀 하자고 좀! 에휴, 어떻게 낸 게 실험 못하냐. 아 진짜. 좀 실험 좀 합시다. 예? 좀 test 좀 하자고, test 좀. 아휴. 이게 일단 랜스 포메이션 자체가 대기병전에선 그렇게 좋은 포지션은 아니어가지고, 이게 브레통이 랜스 포메이션을 쓰게 되는 것까지 좀 감안해야 하는데 또 또 또 또 처먹지 않고, 아이고. 아, 이건 직접 그냥 멀티에서 써먹어봐야겠네요. 아이 저 진짜. 일단 뭐 결론 내립시다. 일단 이 네크로폴리스 할버드 나이트 자체가 이번에는 좀 쓸만해진 것 같네요. 확실히 데미지 퀸은 못 이기는데 블러드 나이트하고는 좀 비비고, 이 정도면은 거의 카텝이나 뭐 아니면은 또 세트라도 buff debuff를 주고 그러면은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아예 그냥 네크로폴리스 할버드한테 좀 올인하는 그런 전략도 나올 수도 있겠고. 이번 패치를 통해 가지고 이번에는 좀 바꿔봐 하긴 됐네요. 적어도 좀 바꿔봐 하게 된 것 같고. 아, 저 새끼 뺐어야 했는데. 어디 가냐? 돌아와. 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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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세요? 아이, 저, 아, 쟤들은 실험을 하지 못하게 그냥 처박고 있는구만. 아오, 이씨. 아, 모르겠다. 아, 저 미친, 아이고, 이씨. 아휴. 잘 안 짓거리다 아주, 아휴. 일단 뭐 얘는 대충 뭐 쓸만해진 것 같고, 그러면은 이제 Casket of Soul 실험 좀 해봅시다. 블랙소드하고
Goddamn. Move.
이번에 Casket of Soul이 좀 buff를 받았는데 이번에 과연 어떻게 됐을지 한번 봅시다. 하나, 둘, 셋. 응? 뭐야? 저기요? 야, 얘를 버프한 거 맞죠? 맞네. 아닌가? 잘 모르겠음. 적어도 이 정도 거리 내에서는 굉장히 잘 맞추는데 일단 뭐 buff를 받은 것 같긴 하네요. 딜이 확실히 좋네. 이제 데미지가 확실하게 좋아졌네 이번엔. 데미지는 일단 확실하게 좋아진 건 같고, 이게 폭발 반경 피해가 늘어나가지고, 아니 폭발 반경이 늘어나가지고 이제는 좀 좋아진 것 같고, 한 발당 피해가 대략 한 1000 정도 되네. 오케이, 일단 뭐 쟤도 나쁘진 않게 됐네요. 뭐 일단 이렇게 결론 내리고 <laughs> 그러면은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이 본 자이언트까지 실험을 좀 해보고, 얘도 실험할까? 한 놈당 사격 피해가 대략 한 130 정도 되니까 이 하나가 한 놈당 한 놈씩 맞춘다고 친다면은 이 1500 정도 되네요. 우리의 영원한 실험체 자이언트를 가지고 실험해봅시다 한번. 역시 본 자이언트하고 그리고 얘까지 가지고서 한번 실험을 좀 해봅시다. 어떻게 되는지. The Bone Giant.
하나, 둘, 셋. 오! 오! 데미지가 대략 한 800 정도 들어갔네요. 오, 괜찮네. 아! 뭐야, 스쳤네? <laughs> 야, 적어도 이 자이언트 장을 주네. 이거 명중을 너프한 거 맞지? 감소했다며요. 아니, 명중률 증가했는데. 뭐지? 오, 데미지는 대충 뭐 괜찮은 것 같은데? 딜은 예전에 비하면 상당히 좋아진 것 같긴 하네요. 아우. 대신에 얘네들이 그만큼 스탯이 좀 많이 감소했으니까 약간 일장일단이 있게 됐는데, 이러면 이게 인심이 없어요. 잘 모르겠네. 지금 일단 스탯이 너무 구려요 지금. 대신에 원거리 피해가 좀 많이 증가해가지고 괴수전에서 좀 이런 뒤쪽에서 약간 선택 지원을 할 수 있게 됐다는 게 좀 장점이긴 한데, 이건 약간 애매하네. 지금 얘는 이래도 애매해요. 지금 음치미는 오히려 스탯을 좀 많이 깎아먹어가지고 음치미는 지금도 여전히 애매한 것 같습니다. 그냥 차라리 대원거리 지원을 할 거면은 그냥 이 우샤브티 쓰는 게 더 나아 보이는데, 뭐 어찌됐든 일단 뭐 결론 내립시다. 일단 얘네는 아직 실험은 안 해봤는데 대충 장갑이 좀 늘었으니까 이제는 더 이상 물장갑인 것 때문에 좀 피해를 많이 받거나 그러진 않겠죠. 네크로폴리스 할버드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더 써봐야 알겠지만 대충 뭐 모션상의 문제가 사라지면서 어느 정도는 좀 개선은 됐네요. 여전히 이게 부피가 좀 커가지고 많이 쳐가는 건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이제는 좀 적어도 대브레통전이라든지 아니면 또 뭐 하이에프전, 뭐 리저드맨전 이런 데서 좀 두 개 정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. 아니면은 이 뱀파이어전이라든지 이럴 때 적어도 2개 정도 가져갈 수 있고, 그리고 또 세트라를 통해 가지고 이런 뭐 상대 기병들한테 이런 우세포의 건조 주문이라든지 아니면 또 얘한테 이런 네루의 보호 주문이라든지 아니면 또 드자프의 뭐 저주받은 칼날 이걸로 버프를 줄 수 있으니까 적어도 그런 거를 생각하면은 뭐 나쁘진 않아 보여요. 게다가 이렇게 네크로텍트를 통해 가지고 또 힐링을 줄 수 있고 이런 것까지 생각해보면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, 지금 일단 실험해본 걸 결과로는 적어도 블러드 나이트 안에 비비는데 이 데미치킨한테 지니까 데미치킨하고 싸울 때는 뭐 세트라로 버프 주든 디버프를 주든 뭐 북을 치든 장구를 치든 하면 되니까. 그리고 음치미는 이게 사격 데미지가 확실하게 늘긴 했는데 개인적인 결론으로는 여전히 우샤부티 대형 활이 좀 더 낫다, 그 정도가 되겠네요. 적어도 얘가 좀 더 원거리에서 좀 더 많이 사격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얘가 지금 이 스탯이 너무 떨어졌어요. 지금 스탯이 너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스탯이면은 여전히 대기병은 잘하지만 대괴수전은 못하는 그런 스탯이에요. 그래가지고 일단 얘는 지금은 좀 애매하다고 보고, 대신에 이 암행이 생겼죠. 얘는 대충 얘는 일단 은폐가 생겼기 때문에 뭐 일단 기술적인 용도로는 써먹을 수 있겠네요. 적어도 이 상대방을 좀 방심시키는 용도, 그 정도로는 써먹을 수 있게 됐고, 본자이언트는 데미지는 증가했는데 이게 명중률 관련해서는 어디까지나 이 자이언트 상대로 실험한 거라서 정확한 거는 조금 더 이걸 써먹어봐야 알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뭐 일단 여기까지 툼킹 관련해서는 좀 종료하고 나머지 실험을 좀 해봅시다.